안녕하세요, 트랩오버랜드입니다. 많이 기다리셨던 타스만 저희 메탈캡이 입고가 됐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전체 풀 알루미늄 소재, 그래서 이런 외부 도장 부분도 전부 다 알루미늄 메탈캡인데, 이렇게 보시면 자석이 아예 붙지 않습니다. 네, 붙지 않고, 네. 중요한 이 내부의 틀 같은 경우는 부속품 스테인리스지만 외부는 전체 풀 알루미늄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게가 단 70kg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도 가로바가 별도 구매한 가로바가 있는데 저상으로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뚜껑에서 높이가 고작 올라가는 게 약 보시면 35, 3.5cm 밖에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위에다 rooftop 텐트를 달아도 되고 어닝만 달아도 되고, 저상 설계지만 가로바를 길게 뽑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외부로 뽑았을 때도 훨씬 더 바깥으로 많이 나오죠. 그래서 보통 안쪽으로 들어간 가로바보다는 훨씬 활용도가 높은, 요것도 재질 스테인리스 304로 제작했습니다. 붙지 않는 재질이에요. 바 자체가 좀 길어가지고 보통 일반적으로 가로바 사이즈보다 훨씬 깁니다. 보면은 1560이죠. 보통 가로바가 길면은 1200, 1300 정도인데 1560, 거의 1600에 가까운 아주 긴 사이즈여서 어닝만 쓸 때도 되고 가로바만 쓰셨을 때도, 그러니까 rooftoptent 설치하셨을 때도 많은 공간이 남는다 보시면 됩니다. 가로바 같은 경우는 좌우로 움직이기 때문에 또 푸셔가지고 T볼트 타입이어서 폭 조절이 가능하죠. 그래서 상단도 전부 다 알루미늄. 그래서 요 레일 같은 경우도 스테인레스, 부식이 전혀 없습니다. 한 10년 쓰셔도 녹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보시면 돼요. 자, 옆면을 좀 뒷면부터 볼게요. 뒷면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있고 전체 통유리, 그 다음에 안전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어보시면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뒤쪽에 보시면 안쪽을 살짝 볼게요. 안쪽 보시면은 간단한 제원표라든지 사용설명서, 그러니까 제품표에 대해서도 내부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한 걸 간단히 설명해서 보실 수가 있고, 옆면을 한번 보시면 네, 포인트가 세 가지예요. 요 파트, 이 파트, 이 파트 세 가지가 메탈 그레이, 진한 회색 컬러에다가 똑같이 맞춰서 요 부분도 회색 컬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흰색 차량에 올렸을 때도 깔끔하게, 그리고 중간에는 최종적으로 또 레일이 들어가 있는데, 물론 요 구멍들을 이용해서 M8 볼트를 넣을 수도 있지만 요 레일을 이용해서 볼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에 몰리 패널이라든지 박스 같은 걸 부착하기 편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빼셔가지고 이렇게 하셔서 볼트를 잠가가지고 이렇게 설치하셔도 됩니다. 뭐 다 쓰셔도 됩니다. 어차피 같은 몰리 패널이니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다 보시면 돼요. 자, 외부 판넬을 빼보시면 거의 옆에서 보시면은 거의 90도 편안한 제품을 올려두기 좋은데, 겨울철 같은 경우 아무래도 무시동 히터를 많이 올려두시니까 이렇게 해두셔가지고 위에다 텐트를 걸치하고 송풍관을 빼가지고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무거운, 보통 저희가 이제 안내 드리는 거는 한 15kg 정도까지는 올려도 된다 보시면 되는데, 여기다 꽉 채워가지고 바로 위에 텐트 설치하신 다음에 송풍관을 빼셔서 겨울에 쓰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요것도 빼시면 바닥으로 다 내려갑니다. 올려주시고 빼시면 바닥으로 완전히 내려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차 안에 내부에서 물건 꺼내기 좋게끔 이렇게 완전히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중으로 쓸 수가 있다 보시면 되고, 안쪽 보시면은 상단에 몰리 패드가 부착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알루미늄 재질의 몰리 패드가 되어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네, 그렇죠. 안쪽에도 문에, 저 반대편에도 보시면은, 네, 저렇게 몰리 패드가 부착이 되어 있고, 차 앞유리 아래쪽에도 아래쪽 위쪽에 또 몰리 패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 다 수납 공간이라 보시면 돼요. 보시면 이렇게 알루미늄, 여기도 알루미늄. 그러니까 빈 공간에는 전부 다 부착할 수 있게끔, 네, 알루미늄 몰리 패드를 전부 다 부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짐 넣는 공간으로 쓰지만 여기에 차박을 또 할 수 있게끔 내부에 거치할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 공간에 별도로 서랍식으로 안쪽 공간 손을 넣어서 뺄 수 있게끔 내부 공간도 캐비넷식으로 출시가 예정이에요. 그래서 현재 지금 만들고 있는데 자체에다가 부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통째 수납 형식으로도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없는 모드도 있지만 별도로 안에 그냥 짐 넣는 수납으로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닫는 거는 이렇게 저는 요거부터 껴주시고 먼저 닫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쪽을 닫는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레버를 살짝 돌려주시고, 요 돌아가는 레버 같은 경우도 시계 방향으로 잠가 주시면 더 타이트해지고, 반대로 풀어주시면 더 스프링 방식이어서 더 부드럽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쓰셨을 때 세게 잠가 주시면 나올 수 있다. 이 와이어들은 안쪽으로 넣어 주시고 예, 잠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 현재 지금 이 문 같은 경우도 지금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 차박용으로 별도로 유리로 변경이 가능해요. 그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초반에 보여드렸던 건데 요렇게 쓰던 겁니다. 예. 요렇게 유리 버전으로도 교체가 가능해요. 그래서 안에서 차박하거나 취침하셨을 때 밖에 바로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알루미늄 패널이 아니라 별도로 교체 가능한 유리, 통짜 유리가 있어서 시원하게 외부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하나, 둘, 셋, 넷, 사면이 전부 다 유리니까 갑갑함이 없죠. 예, 겨울철 같은 경우도 밖에를 바라보기 쉽고 여러 가지 교체 가능한 사이드 창문이 있다 보시면 돼요. 다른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런 기능이 없지만 저희는 별도로 구매 가능한 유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 앞쪽도 동일하게 유리라 다 돼 있어서 보호봉 2개, 그다음 전면 시원한 투명창, 그리고 전체 똑같이 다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한 바퀴 쭉 보여드리면 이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뒤쪽에는 이게 손잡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하기도 되게 편한 그런 재질이라 보시면 돼요. 현재 지금 제품 자체가 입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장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본사로 문의 주시거나 장착 쪽으로 문의 주시면 그쪽으로 바로 깔끔하게 장착할 수 있게끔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약하셨던 분들도 지금 많아가지고 저희가 바로 순차적으로 출고될 수 있게끔. 본사는 서울 중랑구 망우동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기 전에 미리 자동차 등록증 보내주셔가지고 접수를 해서 최대한 빠르게 장착을 해드릴게요. 우선은 제품 가격은 310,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금액은 원래 제품 가격이 290이에요. 그래서 장착비 20만 원이 들어가기 때문에 만약에 자가 장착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기본적으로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혼자서도 장착이 가능하게끔 다 기본적으로 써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좀 어렵거나 그러시면 본사에서도 전화를 드려가지고 직접적으로 할 수 있게끔, 네, 그래서 여기까지 최종적으로 장착 가능하게끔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구조 변경 같은 경우 제가 대행 또 서비스를 해드리니까 그거마저도 직접 하시겠다 싶으시면 그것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런 비용들 좀 줄일 수 있게끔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 버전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국내에서 경쟁 모델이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기능적인 부분 옆에도 빠지고 유리까지도 교체되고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내부 전부 다 몰리 패널까지 적용되어 가지고 더 이상 튜닝할 게 없습니다. 하나로 뭐든지 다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많이 한번 비교해 보시고 금액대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재질도 꼭 비교해 보시고 스틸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본사 오셔가지고 제품까지 또 관람이나 또 만져볼 수 있으니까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